극동방송과 함께하는 성경 읽기 프로젝트 어 성경 읽어지네. 이 시간 생터 성경사역원 어 성경 읽어지네 전문 강사이신 함안 우리교회 배명옥 사모와 함께합니다.
성경이 읽어지네. 주님 나라 임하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유다의 멸망 전후에 있었던 일을 예레미야, 다니엘, 에스겔에서 찾아 포로시대와 연결시키고 있는데요. 나라가 아직 망하지 않았지만 포로들이 잡혀갔기 때문에 포로시대가 시작되었고 예루살렘 상황과 바벨론 상황을 동시에 보기 위해서 이 세 권의 성경에서 같은 시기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를 찾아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시드기야 왕 때의 바벨론 상황을 에스겔서에서 찾아 살펴보았는데요. 시드기야가 예루살렘에서 반바벨론 운동을 일으키고 있을 때 이즈음 에스겔은 바벨론에서 유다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환상을 통해 예언을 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그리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사람들 중 리더격인 장로들이 에스겔에게 찾아와 예언을 해달라고 하고 있었죠. 유다는 어떻게 되는가? 언제까지 이 바벨론에서 살아야 하나? 예루살렘에는 언제 돌아갈 수 있는지를 묻는 거였어요. 이들의 이런 질문의 대답으로 에스겔은 예루살렘은 결국 포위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이 아직은 무너지지 않았지만 이제 앞으로 무너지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보여주셨는데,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방 종교 의식을 낱낱이 환상으로 보여주시면서 설명해 주셨어요. 여기까지 무대 B 바벨론의 상황이었고요. 자, 다시 무대 A 예루살렘으로 가보겠습니다. 바벨론에서는 장로들이 계속 에스겔을 찾아와 유다의 미래를 묻고 있을 때 예루살렘에서 시드기야 왕은 어떻게 하고 있나 볼까요? 이때쯤은 이제 예루살렘의 멸망이 코앞에 다가온 즈음이에요. 자, 이 즈음 정보가 예레미야 삼십칠, 삼십팔 장입니다. 계속해서 시드기야는 이집트와 결탁해서 바벨론에 반항하고 말을 잘 안 듣고 있어요. 자, 그래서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삼 차 침공하여 포위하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시드기야 제구 년 시월이었어요. 자, 근데 이때 애굽의 군대가 시드기야를 도우러 예루살렘으로 올라옵니다. 그동안 시드기야가 바벨론에 반항하고 친애굽 해왔으니까요.
이렇게 바로의 군대가 오자 바벨론의 군대는 포위를 풀고 일단 퇴각합니다. 아마도 이때 시드기야와 왕국 내 분위기는 자, 배, 어, 이렇게 배, 바벨론을 배신하고 애굽에 붙기를 잘했다고, 자기들의 선택이 맞았다고 좋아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들에게 예레미야가 찬물을 끼얹습니다. 바로의 군대는 애굽으로 돌아갈 것이고 다시 바벨론의 군대가 와서 이 성을 치고 빼앗아 불사를 것이라고 예언을 해요. 이렇게 늘 반대의 주장을 하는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의 고관들에겐, 정치인들에겐 얼마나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을지 짐작이 되시죠. 그래서 그들은 고향 베냐민 땅을 향해 가던 예레미야를 체포하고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가둡니다. 뚜껑을 씌운 웅덩이 감옥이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에서 시드기야는 불안해해요. 그래서 갇혀있는 예레미야에게 비밀이 사람을 보내 하나님이 뭐라 하시는지 물어보는데 예레미야는 같은 얘기를 합니다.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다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예루살렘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바벨론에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다. 반드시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하자 왕궁의 고관 정치인들은 이렇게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않는 이 예레미야를 죽이라고 강하게 요구합니다. 자, 이때 시드기야 왕은 자포자기하고 그들에게 예레미야를 넘겨요. 그러자 그들은 예레미야를 진흙 구덩이에 빠뜨립니다. 자, 예레미야 선지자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 그러나 다행히 에벳멜렉이라는 내시를 통해 예레미야는 구출이 되고 다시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또 묻습니다. 바벨론에서는 장로들이 에스겔을 찾아다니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더냐고 물어보는 똑같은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거예요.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투항하고 싶어도 유대인들이 자기를 학대할 것 같다고 속내를 털어놓고 그런 시드기야에게 예레미야는 아니라고, 괜찮다고 투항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아무에게도 이렇게 서로 나눈 이야기를 발설하지 못하게 하고 결단하지 못하고 계속 초조해해요. 자, 이제 예레미야 삼십이 장에서 삼십사 장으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자, 계속해서 예루살렘 멸망 직전이에요.
예레미야는 전에 아나돗 어, 고향의 땅 문제 때문에 이동하다가 체포된 채 갇혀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끈질기게 그때 했어야 하는 일을 성사시키라는 명령을 하십니다. 자, 왜일까요? 이것은 일종의 행동 예언으로 나타난 것인데요. 땅을 매수한다는 것은, 어, 땅을 산다는 것은 그 땅에서 계속 살아갈 것을 전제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기 직전인데 땅을 사라는 것은 칠십 년 만에 포로들이 돌아올 것이 확실하니 이 일을 속히 행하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때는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바로의 군대는 이집트로 돌아갔고요. 바벨론의 군대가 그들을 포위한 상황으로 웬만한 성읍은 다 점령되었는데 땅을 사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최후 순간까지 예레미야는 일관된 예언을 했어요. 자, 그리고는 드디어 포위망이 뚫리고 예루살렘 성이 함락됩니다. 이때 상황이 예레미야 삼십구 장과 오십이 장에 나와요. 시드기야 구 년 시월에 예루살렘이 포위되었다가 일 년 육 개월 만에 함락이 되는데요. 이때의 예루살렘 상황을 바벨론에 있는 에스겔에게 정확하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에스겔 이십사 장이에요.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구 년 시월 십일에 바벨론 왕이 예루살렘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다고 알려주고 계세요. 즉 예루살렘이 바벨론 군대에 포위되는 상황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는 끓는 가마의 비유와 에스겔 아내의 죽음을 통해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할 것을 말씀하시는데 에스겔, 에스겔의 아내는 예루살렘의 상징으로 그녀의 죽음으로 완전한 멸망을 예언하는 것이었어요. 이 아내의 죽음에도 에스겔에게 슬퍼하지도 울지도 말고 눈물도 흘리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멸망의 충격이 너무나 커서 눈물 흘리는 것도 애곡하는 것도 있고 망연자실한 상태를 뜻하는 겁니다. 에스겔은 사랑하는 조국의 멸망을 자기 아내의 죽음으로 바벨론 땅에서 체혈한 것입니다. 자, 다시 예루살렘으로 가면요. 어, 포위된 지 일 년 육 개월 만에 예루살렘은 바벨론 군대에 드디어 함락됩니다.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예루살렘은 완전히 멸망했어요. 예레미야 삼십구 장입니다. 예루살렘의 성이 뚫리고 함락되자 시드기야 왕은 도망치려고 했지만 느부갓네살 사령부 진으로 끌려가 그가 보는 앞에서 아들이 처형되고 그의 두 눈이 뽑히어 바벨론의 포로가 됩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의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감옥에 갇혀있던 예레미야를 석방하고 바벨론으로 망명, 망명하기를 종용하지만 그는 거절하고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들과 함께 있기를 원해요.
그리고 느부사라단 총사령관은 떠나기 전에 친바벨론 계열이었던 그달랴를 총독으로 세워 남은 사람과 함께 과수원과 땅을 다시 관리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달랴는 이 개월 만에 친애굽파 쪽의 리더였던 이스마엘에 의해 죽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안 그달랴의 부하 요하난이 이 이스마엘 일당을 암몬으로 쫓아버리고 새 리더로 등장하는데요. 요하난과 이 남은 백성들은 두려워합니다. 왜냐? 보복당할 것 같아서였어요. 바벨론에서 세운 총독이 살해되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애굽으로 도망가기를 계획하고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뜻을 묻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도망가면 안 된다. 애굽을 의지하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결국 말 안 듣고 애굽으로 가고 맙니다. 자, 이들이 애굽으로 가서 어떻게 살았는지 아시나요? 그곳에 가서도 우상을 찾습니다. 하늘의 여왕 이시타르에게 제사를 드릴 때에는 복을 받고 재난을 당하지 않았었다. 그 제사를 폐한 후부터 궁핍과 칼과 기근에 멸망까지 당했다라고 주장을 해요. 극한 절망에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백성들로 이 사십사 장 예레미야의 마지막 스토리가 참 슬픕니다. 여기까지 예레미야, 다니엘, 에스겔에서 실제 역사를 찾아내 예루살렘과 바벨론의 상황을 통합하며 포로시대를 열었어요. 예레미야가 본토에서 지금까지 외쳤던 것이 무엇이었죠? 자, 망하는 거 아니다. 벌 받는 것뿐이다. 나라는 회복된다 했어요. 그렇다면 바벨론에서 다니엘과 에스겔의 메시지는 무엇이었을까요? 같았을 것입니다. 그래야만 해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시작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망하고 끝인 것인가? 계속 이어지는가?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다음 시간부터 다니엘과 에스겔을 공부하며 알아보겠습니다.